물컵에다가 술을 따라가지고, 예? 우리 술잔에 물을 따라도 부족할 판에 물컵에다 술을 따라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! 영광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돼요? 확실해요? 오케이. 그러면 그런 거 아니에요? 목사님들이 모였어요. 음료수를 다 따랐어요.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! 영광 됩니까? 안 됩니까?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. 음료수 따라서 하나님 영광 위하여, 우리가 위하여 하면 영광 됩니까? 안 돼요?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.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게 그냥 그게 술이냐 물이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내가 그냥 하나님 영광 그럼 영광이 되고 안 하면 영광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어떻게 그럼 그것을 아냐? 말씀대로 해요. 그것이 참되냐, 신실되냐, 거짓되냐, 그게 중요한 거예요. 내가 무엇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그곳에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있느냐, 주님께서 내게 주신 마음대로 내가 그걸 전하고 있느냐, 그게 거짓되지 않고 참이냐, 그를 통해서 나의 영광, 나의 이름이 남겨지는 게 아니라 내 뒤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남겨지시느냐. 뭔가 열심히 해서 사람들 되게 많이 모였어요. 아, 봤냐, 아, 봤냐. 그거 하나님 영광 다 뺏어가는 제일 무서운 사람이라고요. 우리가 거기에서 속으면 안 돼요. 내가 어떠한 기준을 두고 내 기준에 좀 옳다 생각하면 하나님의 영광이고 내 기준에 좀 그르다 생각하면 그거 아니야. 그 차원이 아니에요. 어떠한 일을 두고 그 뒤에 내가 혹은 어떠한 사람이 남겨지느냐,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, 그의 이름이 남겨지느냐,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.